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쌤입니다. 2020년 새해가 밝았네요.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0년 한 해는 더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프리미어프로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영상을 불러와서 컷 편집을 하고 자르고 붙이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프로젝트 만들기와 시퀀스 만들기를 했었는데 요 방법은 요 앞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오늘 강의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불러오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파일에 import 요걸 클릭하셔도 되고, 두 번째는 단축키 Ctrl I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이 프로젝트 창에서 빈 곳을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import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영상을 불러와도 됩니다. 오늘 제가 불러올 영상은 자, 영상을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 영상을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요 창, 여기가 타임라인 창인데요. 요 타임라인에 요 영상을 가지고 와서 자르고 붙여야 됩니다. 자, 타임라인으로 옮기는 방법. 자, 파일을 잡으시고 요 타임라인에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Clip Mismatch Warning이라는 경고창이 하나 뜨네요. 요 창이 뜨는 경우도 있고 안 뜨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뜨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촬영한 영상과 내가 설정한 시퀀스 값이 다를 때, 해상도가 다르다거나 요럴 때 요 창이 뜨게 됩니다. 만약에 같으면 요 창이 뜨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촬영한 영상과 내가 설정한 시퀀스 값이 다르면 요 창이 꼭 뜨게 되는데, 요 창은 이제 어디에 맞출 거냐 요걸 묻는 겁니다. 만약에 요 킵, 그러니까 그대로 유지하겠다, 세팅 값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시퀀스의 설정 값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뜻입니다. 시퀀스의 설정 값을 유지하고 영상의 값을 시퀀스의 값에 맞추겠다는 뜻이 킵이고요. 체인지는 반대로 시퀀스의 설정 값을 내가 영상의 값에 맞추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가 어디가 되느냐, 그러니까 체인지는 영상이 되는 거고 킵은 시퀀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번 시간에 우리 설정할 때 FHD로 우리가 시퀀스 값을 설정해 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요 설정 값, 요 FHD 값에 이 설정 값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킵을 눌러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컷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타임라인에 요 타임 클립의 길이를 보면 요게 조금 이제 짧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편집을 할 때 조금 정교성이 떨어지니까, 정교한 작업이 어려우니까 요걸 조금 확대하는 방법이 있는데, 확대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우리가 많이 쓰는 방법은 키보드에 플러스 키, 마이너스 키를 쓰면 확대 축소가 됩니다. 키보드 맨 오른쪽에 있는 숫자 키패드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말고 요 function 키 밑에 있는 더하기 빼기, function 키 밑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키를 누르면 확대가 됩니다. 플러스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확대가 되고 마이너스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 내가 작업하기 적당한 비율로 이렇게 확대를 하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타임라인에서 요 인디케이터 요걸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내가 미리 보기가 되죠. 이제 여기서 이제 자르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르는 방법은요, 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크게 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여기 툴에 보시면 요 면도칼처럼 생긴 요거 razor tool입니다. 면도칼처럼 생겨서 여기 누르시면 보이시죠? 여기 면도칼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해서 클립을 내가 원하는 부위에 자르고 자르고 자를 수 있습니다. 아주 쉬운 것 같은데 요 툴의 하나의 단점은 뭐냐면 좀 정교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렇게 화면이 딱 갑자기 딱 바뀌는 순간 있잖아요. 요런 데를 내가 자르기가 정말 힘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한번 알아보면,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여기 시퀀스 메뉴에 가시면 Add Edit, 단축키는 Ctrl K인데요. 요걸 누르셔도 됩니다. 요걸 쓰시는 방법은 요 인디케이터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딱 옮겨 놓습니다. 지금은 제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화면이 바뀌는 경우가 있죠. 요 indicator를 마우스로 옮기시면 사실 요 점을 딱 찾기가 좀 사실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키보드의 화살표 키, 왼쪽 오른쪽 키를 이렇게 누르시면 요 playhead position, 요 indicator가 있는 위치 요걸 보시면요. 화살표 키를 오른쪽으로 한 칸 누르시면 지금 3초 17프레임, 한 번 더 누르시면, 그러니까 화살표 키를 한 번 누를 때마다 한 프레임씩 옮겨지게 됩니다. 왼쪽으로 키를 누르시면 뒤로 돌아가고 한 프레임씩, 오른쪽 키보드를 누르시면 앞으로 한 프레임씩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자르고 싶은 부위, 여기 딱 보이시죠? 이렇게 딱 바뀌는 요 순간 여기에 indicator를 딱 놓으신 다음에 시퀀스에 Add Edit 딱 누르시면 여기가 정확하게 잘리죠. 그 다음에 또 가볼게요. 앞으로 가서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를 내가 이 부분을 딱 자르겠다. 그러면 요 indicator를 또 내가 자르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화살표 키로 indicator를 딱 맞추신 다음에 시퀀스 메뉴에 가셔서 Add Edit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요 Add Edit를 보시면 여기 단축키가 Ctrl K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indicator를 놓으신 다음에 Ctrl K를 딱 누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잘려지게 됩니다. 자, 또 몇 군데를 더 잘라 보겠습니다. 2초가 되는 지점에 딱 자르고 싶다. indicator를 움직이셔도 되지만 근처에 가셔서 화살표 키로 2초에다 놓으시고 단축키가 뭐였죠? Ctrl K 누르시면 또 잘렸죠. 이번에는 여기 뒷부분에 7초가 되는 부분 딱 맞추시고 Ctrl K 누르면 이렇게 다 잘리게 됩니다. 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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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리고. 여기 시퀀스에 Add Edit 단축키 Ctrl K를 누르시면 indicator를 위치한 다음에 Ctrl K를 누르시면 내가 자르고 싶은 부분에 정확하게 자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razor tool을 이용해서 자르는 것보다 요 Ctrl K를 눌러서 Add Edit를 눌러서 자르시는 게 정확하게 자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한 네 군데를 잘랐는데, 이제 자른 다음에 요 자른 부위를 이제 드러내고 지우려고 하면요, 요 Selection Tool 화살표를 선택하시고 요 두 번째 내가 드러내고 싶은 부분을 클릭하시면 여기만 선택이 되잖아요. 자, 그리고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누르시면 사라졌죠? 여기 두 번째 부분도 클릭하신 다음에 Delete 키를 누르시면 삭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른 부위를 이렇게 재생을 해보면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 나오고 이렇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잘라낸 다음에 이 영상을 이렇게 내가 드래그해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앞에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예시로 했던 이 작업에서는 뭐 영상의 길이가 별로 길지 않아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붙여 넣는 게 쉬웠지만, 사실 이 영상의 길이 영상 클립의 길이가 길어지거나 개수가 많아지면 이걸 일일이 한 개씩 당기고 당기고 하나씩 당겨서 붙이고 당겨서 붙이고 당겨서 붙이는 게 너무 힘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한 가지 팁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지우고 나서 이걸 하나씩 클릭해서 당기고 붙이고 당기고 붙이고 하지 않고 요 클립과 클립 사이의 이 빈 공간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보시면 Ripple Delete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요건 어떻게 되냐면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당겨줍니다. 이쪽에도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Ripple Delete를 누르시면 네, 요 공간이 사라지면서 뒤에 있던 클립들이 앞으로 자동으로 붙여지게 됩니다. 네, 오늘은 영상을 import 불러와서 컷 편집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작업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 꼭 기억하실 거는 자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Razor tool과 그 다음에 Add Edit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조금 더 정교하게 자르는 방법은 Razor tool보다는 Add Edit 단축키 Ctrl K를 누르시면 훨씬 더 정확한 위치에 정밀하게 내가 원하는 부위를 정확하게 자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지난 시간부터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고 시퀀스를 만들어서 오늘 영상을 불러와서 자르는 것까지 한번 해봤는데, 복습 한번 꼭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영상을 이제 편집한 영상을 렌더링해서 하나의 영상 파일로 한번 만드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